LPG, 중형 세단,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 옵션 사양이 굉장히 풍부해요. 광택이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이렇게 보면 그래도 제법 남아있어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찍히거나 그런 것들은 가스통이 지금 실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요, 차가 외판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탔다. LPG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 13만 6천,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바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버튼 시동으로 준비되어 열선 버튼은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죠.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에 대해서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YF쏘나타 LPI 렌터카로 출고가 된 탑 등급의 모델입니다. 연식은 2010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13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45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450만 원에 LPG 중형 세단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YF쏘나타 LPG 모델입니다. 등급은 탑 등급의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 사양이 굉장히 풍부해요. 말씀드린 대로 10년형에 13만 6천 킬로 운행했습니다. 언니네 중고차 준비한 판매 가격 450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외판은 저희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흰색의 썬루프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헤드램프는 백화현상이나 뭐 습기 차거나 그런 것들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따로 전면부나 휀더나 후드 쪽이나 수리하실 것은 전혀 없어 보여요. 외판 컨디션은 영상에서 보신 것보다 제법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광택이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더 컨디션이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뭐 붓터치라던가 긁힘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의 외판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선 바이저 깨진 거 없지요. 썬팅 상태, 썬팅이란다. 썬팅 상태도 굉장히 준수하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깨지거나 뭐 특별하게 백미러 같은 경우에도 심한 흠집들 같은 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타이어는 앞뒤 상태가 비슷하고요. 당장 교체하실 컨디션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그래도 제법 남아있어요. 타이어 상태에 제법 남아있고 운전석 쪽 컨디션은 제법 괜찮구나. 쏘나타 후면부도 보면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준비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 썬팅 상태 나쁘지 않아요. 밑에 쪽에 보면은 뭐 반사판 같은 경우에도 뭐 푹 들어간다던가 뭐 깨지거나 그런 것들도 없고 트렁크 lid 같은 경우에도 찍히거나 그런 것들은 없어요. 리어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예, 가스통이 지금 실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한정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지만 그래도 보면 제법 적은 공간은 아니다라는 거, 뭐 경차가 가지고 있거나 그런 정도의 트렁크 공간 정도가 아니라 그거보다는 넓습니다. 다만 이게 조금 아쉽죠. 요즘에는 연료통이 바닥에 이렇게 매립이 되잖아요. 바닥에 매립이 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가스통으로 나오다 보니까 공간 활용이 조금 비효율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아주 부족한 공간은 아니다라는 거. 고객님들 지금 제가 쭉 보여드리는데요. 외판 컨디션 굉장히 좋죠. 뭐 뒷펜더, 도어 2개, 썬팅 상태, 선 바이저 상태, 사이드 리피터, 휀더, 라이트, 전체적으로요, 차가 외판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YF 쏘나타 시동을 제가 걸었고요. 확실히 LPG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합니다. 확실히 LPG라 <laughs> 정숙하고요. 키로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키로수 13만 6,500km가 조금 넘었어요. YF 쏘나타 LPG 13만 6,000km가 조금 넘은 모델이고요. 핸들 상태, 스티어링 상태 양호합니다. 스티어링 상태도 양호하고요. 뭐 찢기거나 그런 것들도 전혀 보이지 않아요. 당연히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옵션이 이게 해당 차량이 탑 등급의 모델이다 보니까 옵션 사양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저희 고객님들께서 그래도 만족하실 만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량 1, 음량 음량 3.
2, 음량 3. 네, 하이패스 룸미러. 아쉽게 블랙박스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아쉽게 블랙박스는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순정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깨끗하게 그래도 선명하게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보면 이렇게 느껴지시죠? 네, 에어컨은 잘 나오고 있고 소리가 너무 크니까 버튼 시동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해당 차량이 LPG 모델인데 LPG 모델이 실질적으로 옵션을 많이 찾아보려고 한다면 금액대가 막 이렇게 올라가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차량 저희 고객님들께서 접근하시기 좋은 금액대 잘 준비를 해놨습니다. 옵션이 이걸로 끝나지 않아. 열선 버튼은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가 있냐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죠. 와, 뜨겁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YF 쏘나타 차량을 살펴보셨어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릴게요. YF 쏘나타 LPI 탑등급의 모델입니다. 2010년형 모델로 주행거리가 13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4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물론 YF 쏘나타 외에 훨씬 더 많은 중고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